생각하세요? 좀 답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사실.
한전의 무재해 기록은 위험한 업무를 모두 외주화시켰기 때문입니다. 한전이 산재 책임을 하청업체에게 떠넘기는 동안 전기 노동자들의 안전은 늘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방송 이후 국감장에서도 한전을 향해 성토가 쏟아졌습니다.
3년간 한전 안전사고를 보면은 187명의 사상자 중에서 협력업체 직원이 174명입니다.
한전은 자사의 낮은 재해율로 보험료를 감면받는 반면에 하청업체 수많은 노동자들은 매년 감전, 추락사고 이렇게 해서 죽어가고 있는 실상.
협력업체도 저희하고 똑같은 같은 일을 하는 파트너로서 저희가 그 사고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